누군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 남은 가족은 슬픔보다 먼저 혼란을 겪습니다. 장례 절차, 은행 통장, 보험금, 상속까지 한꺼번에 닥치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몰라 허둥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상실의 아픔도 채 가라앉기 전에 서류 더미와 전화통 속에서 며칠 밤을 새우게 됩니다. 한 가지 일을 처리하려면 또 다른 서류가 필요하고 그 서류를 받으려면 다시 다른 곳을 찾아가야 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사실 우리 세대는 아직은 이르다는 생각에 그 어떤 준비도 미뤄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시절엔 바빴고 나이가 져도 어느덧 이른을 바라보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혹시 내가 떠난다면 가족이 힘들진 않을까? 죽음 이야기는 누구나 피하고 싶지만 준비된 사람만이 가족에게 평화를 남긴다는 걸 저는 알게 됐습니다. 오늘은 돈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의 다른 이름, 장례와 상속의 지혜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갑작스러움보다 무서운 건 준비 부족. 들어서는 불길하다 여겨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어느새 시간은 흐르고 맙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늘 예고 없이 찾아오고 준비하지 않은 가족일수록 더 큰 감정의 무게를 짊어지게 됩니다. 슬픔 속에서도 냉정하게 결정해야 하는 순간들이 연속되면 그 피로감은 상상 이상입니다. 장례식장에서 조문객을 맞이하면서도 머릿속으론 내일 은행에 가야 하고 모레는 보험사에 전화해야 한다는 생각에 정신이 없어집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작스러운 일 앞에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했던 순간 말입니다. 육십팔 세 박순자님은 남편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후 통장 비밀번호를 몰라 장례비조차 인출하지 못했습니다. 새벽 병원에서 남편을 떠나보낸 그분은 장례식장에 도착해서야 현실적인 문제와 마주했지요. 장례 비용은 급하게 필요했지만 남편 명의의 통장은 비밀번호를 몰라 열 수가 없었습니다. 은행에 전화해도 본인 확인 절차가 복잡했고 사망신고서를 먼저 제출해야 한다는 말에 또다시 구청으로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창구 직원은 친절했지만 절차는 복잡했고 필요한 서류가 너무 많았습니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사망진단서까지 하나하나 떼어야 했습니다. 며칠을 울던 그분은 결국 자녀들에게 손을 벌려야 했고 그 과정에서 느낀 무력감과 미안함은 슬픔보다 더 깊었다고 합니다. 평생 자식들에게 기대지 않고 살아온 분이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손을 벌려야 한다는 게 자존심이 상했다고 하더군요. 장례를 치른 후에도 보험금 청구, 통신사 해지, 연금 정리, 카드 해지, 부동산 명의 변경 등 수십 가지 일들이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매일 어딘가에 전화하고 서류를 들고 어딘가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분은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슬픔도 크지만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남겨지는 고통은 그보다 더 오래간다는 것을요. 슬픔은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아물지만 준비 부족으로 인한 후회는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그 후 박순자님은 이젠 내가 정리해야겠다며 직접 비상노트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디서부터 써야 할지 막막했지만 주민센터에서 받은 양식을 보며 하나씩 채워나갔습니다. 은행 계좌번호와 지점명, 보험증권 번호와 보험사 연락처, 부동산 서류 위치, 병원 기록, 자주 가는 약국, 주요 연락처까지 꼼꼼히 적어두었습니다.
비밀번호는 따로 봉투에 넣어 자녀들이 알 수 있는 곳에 보관했고요. 통장마다 어떤 용도인지도 메모해 두었습니다. 생활비 통장, 적금 통장, 보험료 자동이체 통장까지 하나하나 정리했습니다. 그 작업을 하는 동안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준비한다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안도감을 준다는 걸 그때 알았다고 하더군요. 요즘은 시청 복지센터나 주민자치센터에서도 무료 양식을 제공하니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양식이 거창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족이 알아야 할 최소한의 정보만 담아도 충분하지요. 핸드폰 메모에 비상연락처 한 줄 남기기, 그리고 서류 보관 위치를 가족과 공유하기. 이 두 가지만 해도 사랑의 시작입니다. 오늘 당장 핸드폰을 꺼내 중요한 서류가 어디 있는지 한 줄만 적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나중에 가족에게 큰 선물이 됩니다. 유언장은 두려움이 아니라 안심입니다. 유언장, 그런 건 죽을 때 쓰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유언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왠지 불길하고 아직은 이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유언장은 죽음의 서류가 아니라 가족 간 다툼을 막고 내 뜻을 전하는 마음의 문서입니다. 이건 내가 떠난 후에도 가족이 평화롭게 지내길 바라는 마지막 배려인 셈이지요. 법적으로는 손글씨로 쓴 자필 유언장도 효력이 있습니다. 날짜와 서명만 있으면 충분하지요. 집에서 혼자 조용히 앉아 내 마음을 정리하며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를 분쟁이 걱정된다면 공증유언장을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공증을 받아두면 나중에 법적 효력을 다투는 일도 없고 가족들도 그 내용을 믿고 따를 수 있으니까요. 비용도 생각보다 많이 들지 않습니다. 수십만 원 정도면 충분하고 법률구조공단을 이용하면 더 저렴하게도 가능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없는 자리에서 자녀들이 서로 얼굴 붉히며 다투는 모습 상상만 해도 가슴 아프지 않으신가요? 칠십사 세 정혜수님은 평생 모은 전세 보증금을 두 자녀에게 공평하게 나누고 싶었습니다. 두 자녀 모두 효성이 지극했지만 형편이 달랐고 그분은 그 차이가 훗날 갈등의 씨앗이 될까 걱정했습니다. 큰아들은 안정된 직장에 다니며 여유가 있었지만 둘째는 사업 실패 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무사 사무실을 찾아 공증유언장을 만들었죠. 처음엔 어색했지만 법무사가 차근차근 설명해주니 생각보다 간단했다고 합니다. 유언장에는 전세 보증금을 절반씩 나누되 형편이 어려운 둘째에게는 본인이 아끼던 적금 통장 이천만 원을 별도로 남긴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두 자녀에게 각각 감사와 사랑의 메시지도 한 줄씩 적어 넣었습니다. 큰아들에게는 항상 의젓하게 동생을 챙겨줘서 고맙다고, 둘째에게는 힘든 시기를 꿋꿋이 견뎌줘서 자랑스럽다고 썼습니다. 그 유언장을 작성하고 나서 정혜수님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걱정하던 짐을 하나 내려놓은 기분이었다고 하더군요. 밤에 잠도 더 잘 오고 자녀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편안했다고 합니다. 몇 해 뒤 실제 상속 절차가 진행될 때 두 자녀는 단 한마디 말다툼 없이 아버지 뜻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오히려 유언장을 읽으며 아버지가 얼마나 자신들을 생각했는지 깨닫고 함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둘째는 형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준비해 주셔서 우리가 싸우지 않을 수 있었다고요. 그 유언장은 단순한 재산분배 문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마지막 사랑이었던 겁니다. 형제는 아버지 유언장을 액자에 넣어 각자 집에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구청이나 법률구조공단에서도 무료로 상담을 해줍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을 명확히 남기는 것입니다. 거창한 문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남기고 싶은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만 솔직하게 적어도 충분합니다. 자녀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도 담을 수 있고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그것도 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메모장에 내 유언장 작성일을 적어두세요. 그리고 가족에게 이건 미리 써두는 약속장이라 말씀해 보세요. 그 대화만으로도 가족은 여러분의 진심을 느낄 겁니다. 상속은 돈이 아니라 책임의 승계입니다. 우리는 흔히 상속을 돈이나 재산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남긴 집이나 땅, 통장 잔고 같은 것들 말이지요. 하지만 상속에는 빚도 함께 따라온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모르고 방치하면 자녀가 대신 갚아야 하는 상황도 생기지요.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을 때는 상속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속은 사망일 기준 세 개월 내에 상속포기 또는 한정승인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채무도 자동으로 이어집니다. 한정승인이란 상속받은 재산 범위 내에서만 빚을 갚겠다는 뜻이고 상속포기는 재산과 빚을 모두 포기하는 겁니다. 이 제도를 모르면 자녀가 평생 모은 재산으로 부모 빚을 갚아야 하는 일도 생깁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몇 달 지나서 갑자기 채권자가 찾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본인의 재산과 빚을 자녀에게 정확히 알려주셨나요? 아니면 그냥 알아서 처리하겠지 생각하고 계신가요? 육십오 세 윤명호님은 아버지의 사망 후 숨겨진 채무 때문에 갑자기 독촉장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생전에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는데 말년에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빚이 생겼던 겁니다. 하지만 자녀들에게는 전혀 알리지 않으셨습니다. 자식들에게 걱정 끼치기 싫다는 마음에서였겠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안겨준 셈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윤명호님 집으로 채권 추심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사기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법원에서 지급명령서가 날아오자 그제야 사태를 파악했지요. 아버지 명의로 오천만 원이 넘는 빚이 있었고 그 빚은 이제 상속인인 그분에게 넘어온 상태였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자신도 생활이 빠듯한 상황에서 갑자기 그에게 빚을 떠안게 된 겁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고 아내와 함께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집을 팔아야 하나, 대출을 받아야 하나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지인의 소개로 변호사를 만났고 그 변호사의 도움으로 상속 포기를 신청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사망일로부터 세 개월이 채 지나지 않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만약 그 기간을 넘겼다면 평생 그 빚을 짊어지고 살아야 했을 겁니다.
법원에 서류를 제출하고 며칠 뒤 상속 포기 결정문을 받았을 때 가슴을 쓸어내렸다고 합니다. 윤명호님은 그 경험 이후 가족 모두가 재산 내역을 투명하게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형제들과 함께 모여 각자의 통장, 빚, 보험 내역을 솔직하게 이야기했고 부모님께도 앞으로는 어려운 일이 있으면 꼭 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숨기는 게 배려가 아니라 오히려 나중에 더 큰 짐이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고요. 투명함이야말로 진짜 사랑이라는 걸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제는 온라인에서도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전자민원센터에 접속해 클릭 몇 번이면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가능하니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기한을 꼭 지켜야 합니다. 세 개월이라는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갑니다. 가족 단톡방에 우리 집 재산 현황 메모를 남기세요. 통장이 몇 개고 어느 은행에 있는지, 빚은 없는지, 보험은 어디 가입했는지 이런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가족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숨기려 하지 마세요. 알리는 것이 진정한 책임입니다. 장례는 미리 준비할수록 품격이 있습니다. 누군가 세상을 떠난 후 장례 절차는 늘 급하게 진행됩니다. 그 과정에서 비용, 일정, 공간, 결정이 한꺼번에 몰리죠. 장례식장 선택부터 시작해 관 고르기, 수혜 정하기, 조문객 응대, 식순 결정까지 셀 수 없이 많은 결정을 빠르게 내려야 합니다. 이건 가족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슬픔도 채 가라앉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일들을 처리하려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사전장례 상담제나 공영장례 서비스 덕분에 미리 상의하고 준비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마음의 정리 과정이기도 합니다. 내 마지막을 어떻게 맞이하고 싶은지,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생각해보는 시간이지요. 그 과정에서 삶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여유도 생깁니다. 여러분은 본인의 장례를 어떻게 치르고 싶으신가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지요? 칠십일 세 김도현님은 아내와 함께 장례협동조합에 가입했습니다. 둘 다 건강했지만 언젠가 올 그날을 위해 미리 준비하자는 생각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꺼려했습니다. 아직 멀쩡한데 왜 그런 걸 미리 생각하느냐며 불편해했지요. 하지만 김도현님은 끈기 있게 설득했습니다. 이건 우리를 위한 일이자 자식들을 위한 일이라고요. 결국 두 분은 함께 장례협동조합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상담사는 친절하게 장례 절차를 설명해 주었고 두 분의 희망사항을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김도현님은 간소한 장례를 원했고 아내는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을 틀어주길 바랐습니다. 수의는 화려하지 않은 것으로 관은 친환경 소재로 선택했습니다. 비용도 투명하게 안내받았고 공영화장장 예약 방법도 미리 알아두었습니다. 그렇게 하나씩 정하다 보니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삼 년 후 아내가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세상을 떠났을 때 자녀들은 엄마가 모든 걸 미리 해두셔서 마음이 편했다고 눈물로 말했습니다. 장례식장 예약부터 수의, 관, 화장 절차까지 모든 게 이미 정해져 있었고 자녀들은 그 뜻을 따르기만 하면 됐습니다. 조문객을 맞이하고 엄마를 추억하는 데 집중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장례를 치르는 내내 자녀들은 엄마의 배려에 감사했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혼란스럽지 않았고 엄마가 원하던 대로 차분하게 보낼 수 있었으니까요. 큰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덕분에 우리가 덜 힘들었다고, 이렇게 준비하는 게 진짜 사랑인 것 같다고요. 각 지자체에는 공영장례 서비스가 있고 화장 예약은 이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에서 간단히 가능합니다. 상담 한 번만 받아도 절반 이상이 정리됩니다. 비용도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장례협동조합이나 공영장례 서비스를 이용하면 일반 장례식장보다 훨씬 저렴하게 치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투명한 비용 구조 덕분에 나중에 가족이 추가 비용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주말 가족에게 내 마지막은 이렇게 해줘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 대화 한 번이 가족의 평화를 시작합니다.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색함을 넘어서는 순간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준비된 마지막은 가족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죽음을 준비한다는 말을 듣고 움찔합니다. 불길하다고 느끼거나 아직 이르다고 생각하시지요. 하지만 준비란 두려움을 줄이고 사랑을 남기는 과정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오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받아들이고 준비하는 것이 현명한 태도가 아닐까요? 정리된 장례, 상속, 유언은 가족에게는 감사함으로 본인에게는 안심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결국 내 인생을 스스로 마무리하는 품격입니다. 누군가에게 짐을 떠넘기지 않고 내일은 내가 정리한다는 책임감이기도 하고요. 그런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들도 똑같이 배웁니다. 준비하는 삶의 자세를 물려주는 겁니다. 혹시 지금까지 죽음을 준비하는 걸 두려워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생각을 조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칠십칠 세 이정혜님은 환갑을 넘기면서부터 조금씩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막연했지만 하나씩 해나가다 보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은행 통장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계좌는 해지했습니다. 보험증권을 한 곳에 모아두고 자녀들에게 위치를 알려주었습니다. 장례는 어떻게 치르고 싶은지, 수의는 어떤 것으로 할지, 화장 후 유골은 어디에 모실지 모두 기록해두었습니다. 가족 사진첩도 정리하고 오래된 물건들도 하나씩 정리했습니다. 그 과정이 생각보다 평화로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이젠 내 마음이 편하다고 말했죠. 처음에 자녀들은 왜 그런 말을 하느냐며 불편해했습니다. 아직 건강하신데 무슨 소리냐고 말렸지요. 하지만 이정혜님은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이건 나를 위한 일이고 너희를 위한 일이라고요. 내가 정리해두면 너희가 덜 힘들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자녀들도 이해했습니다. 이정혜님은 떠나기 전까지 늘 평온한 얼굴이었습니다. 불안해하거나 걱정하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 웃고 떠들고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평화로웠습니다. 그분이 세상을 떠난 뒤 자녀들은 엄마가 남긴 노트를 펼쳤습니다. 거기엔 모든 것이 적혀 있었습니다.
장례 절차는 물론이고 자녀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까지 정성스럽게 적혀 있었습니다. 큰딸은 그 노트를 읽으며 울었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자신들을 사랑했는지, 얼마나 세심하게 배려했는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떠났지만 그 사랑은 노트 곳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자녀들은 엄마의 뜻대로 장례를 치렀고 그 과정에서 단 한 번도 다투거나 헤매지 않았습니다. 모든 게 명확했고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장례를 마친 뒤 자녀들은 서로 말했습니다. 우리도 엄마처럼 살아야겠다고요. 삶을 정리하는 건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가족에게 사랑을 남기는 또 하나의 표현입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이 내가 떠난 후에도 평화롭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이지요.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바로 준비입니다. 준비는 포기가 아니라 책임이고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오늘 본 내용을 가족과 함께 이야기하세요. 그 한마디가 사랑의 시작이자 마음의 평화입니다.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색함은 금방 사라지고 대신 깊은 이해와 신뢰가 자리 잡을 겁니다. 준비된 마지막은 떠나는 사람에게는 안도를, 남는 사람에게는 감사를 선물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죽음을 이야기하려는 게 아닙니다. 가족의 평화를 준비하는 삶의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세대가 이런 대화를 꺼내야 자녀 세대가 덜 힘들고 더 따뜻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꼭 가족과 나누어 주세요. 시니어ing은 여러분의 노년을 지키는 삶의 안내서가 되겠습니다.